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팀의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덱은 어, 기존 그림자 군도와 아이오니아 조합에서 어, 파생 형태의 그런 또 새로운 덱이 나왔는데 바로 미드레인지 안개 악령 덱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제드와 헤카림을 조합을 하고 하루살이를 기반으로 하던 어, 덱과는 좀 다르게 이 덱 같은 경우에는 공포 효과를 기반으로 한 마치 포착불가 덱처럼 초반에 일방적인 공격을 우겨넣고 어, 빠르게 승리할 수도 있고, 부득이하게 후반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라사와 어, 레드로스를 조합을 해서 기존의 컨트롤 군도 덱이 보여주는 것처럼 뭐 거부를 확보한 상태에서 어, 피니시를 이, 이어가는 그런 형태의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자세한 덱 리스트와 함께 어, 기타 부연 설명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그림자 군도와 아이오니아를 조합을 하는 어, 신테마 미드레인지 안개 악령 덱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챔피언 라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앨리스 세 장, 헤카림 세 장. 어, 제드 헤카림처럼 그 부분을 이제 앨리스가 초반 공격에 일조하고 있고요. 헤카림은 뭐 전천후 만능이죠. 하나의 카드로 세 장의 유닛을 어, 본인 포함 세 장의 유닛으로 공격을 넣을 수가 있고, 또한 조건에 따라서는 어, 헤카림이 레벨업을 통해서 그 하루살이들의 공격이 좀 더 강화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유닛 라인들을 보면은 거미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어, 이 중에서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유닛이 바로 안개 악령입니다. 안개 악령 같은 경우에는 어, 소환될 때마다 어디에 있든 어, 본인의 안개 악령들에게 공격력을 플러스 일을 영구적으로 이렇게 주게 되는데요. 일단 메인 덱에 세 장이 있는 만큼 서로가 서로를 버프 줬을 때 최소 이 점이 더 올라가겠고, 또 추가적으로 사코 라인에 있는 악령 소환사 역시 안개 악령을 소환시켜준다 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 뭐 육 이상까지. 왜 이상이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이 사코 라인에 또 이제 몰락의 기록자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는 아군 유닛을 처치하고 어, 리필된 상태, 리프레시된 상태로 부활시켜주는 카드인데, 악령 소환사를 파괴시키고 다시 부활시키게 되면은 또 그 악령 소환사가 안개 악령을 불러주면서 서로 꼬리에 꼬리를 꼬리를 물고 그게 퍼져나가서 어, 감당이 안 될 만한 그런 유닛들로 이렇게 구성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카드, 이 덱을 플레이할 때는 안개 악령을 들고 가기도 하고, 어, 그렇게 들고 간 안개 악령들이 초반에는 좀 힘을 못 쓸 수도 있지만 결국에 중반부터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압박을 줄 수 있는 어, 든든한 하수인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어, 기존 군도 어그로 덱에서 도살자 콤보로 초반에 사사 필드와 삼이 필드를 구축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초반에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라인을 살펴보면은 군도의 표식 두 개, 어, 어떻게 보면은 군도의 가장 사기적인 어, 즉발 주문 중에 하나죠. 그리고 칠흑의 창 세 장, 어렴풋한 광경 세 장, 사악한 연회 세 장, 어, 신속 라인들은 세 장 풀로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상대방의 카드에 맞춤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신속 라인들은 역시나 귀중하죠. 그리고 거부 세 장, 복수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부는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는 이 룬테라의 사기 카드 중에 하나고, 복수 같은 경우에는 메인 덱에서 빼셔도 됩니다. 꼭 써야 되는 카드는 아니에요. 이 덱 구성에서 빼도 되고 혹은 추가해도 되는 카드로서는 일단 거부를 하나 더 빼도 되고 복수 하나 빼도 되고 그림자 암살자도 하나 빼도 돼요. 근데 현재 구성으로 맞춰진 이유는 일단 포착 불가 덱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림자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드로우 효과보다 그 포착 불가를 대응하기 위해서 투입하는 어, 그런 느낌도 좀 강합니다. 거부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도 어쨌든 필드가 쓸려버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뭐 눈사태라던가 어, 혹은 뭐 기타 뭐 다른 제압기로 막힐 가능성, 뭐 아이오니아 귀환 같은 거 당하면 위험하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보다 안정적인 딜 압박을 위해서 전, 저는 풀로 투입을 했어요. 하지만 어그로 대 어그로 전에서만큼은 거부가 필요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뭐 한두 장 정도 커스텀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굴리시기에 더 편하고 좋은 덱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미드레인지 악령 덱 어, 시연 영상을 보시면서 이 덱이 어떤 형태로 굴러가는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악령 기반 미드레인지 군도 덱 게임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타터, start hand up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나 이제 악령과 앨리스와 같은 낮은 마나의 하수인들, 보통 이제 어그로 덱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핸드를 들고 가는 게 맞고요. 포착 불가 덱이라고 가정한다면은 암살자가 필수로 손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은 상대방이 이제 no 챔피언 덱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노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포착 불가를 기반으로 하는 어그로 덱이거나 일반 어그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돌격!
데마시아하고 군도를 섞었다라고 한다면은 적당히 힘싸움 하다가 군도에 이제 어 뭐 가령 이제 뭐 라사 같은 카드,
자, 이리 와. 전장으로!
그런 부분에서 이제 피니시를 노리는 덱일 수도 있겠네요. 사마나
거미도 먹이가 필요하지. 데마시아의 검이 날 보호한다!
강인함을 요긴하게 잘 쓰고 있네요. 소환 우선권은 상대방한테 있는데 챔피언이 없으니까 과감하게 창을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를 막기 위해서 무언가 투자를 한다고 하면 그래도 다시 한번 쓸 수 있으니까 일 마나 정도 손해라고 생각하고 이제 넘어가면 되거든요.
신의 진리는 마음과 군을 움직입니다.
아, 요건 좀 아프네요. 이걸 잡아야겠네요. 이게 그 데마시아 어그로 덱의 필수 카드이자 이 카드를 빨리 잡을수록 승률이 올라간다는 카드죠. 연서역. 이 카드가 필드 위에서 공격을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후방에서 든든하게 아군 유닛들의 전투를 어, 지원하는 그런 카드고요.
하나하나 맞춤 제작한 무기라네.
우리 같은 경우에는 공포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짜잘한 유닛들은 무시하면서 갈 수 있어요.
전사를 향해
근데 얘, 얘는 무시를 못하겠네요. 어, 이거는 아주 강력한 카드. 아마 이 카드가 우리한테 큰 걸림돌이 될 것 같아요.
반격이다!
어, 이렇게? 이거는 아마 이게 죽었을 때 이 카드가 공포 효과를 받으니, 아, 제가 공포란다, 죄송합니다. 라운드 종료 이제 보너스 효과를 받으니까 견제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죽어도 된다라고 보는 건데 애매하네요. 네, 이 카드가 갖고 있는 효과가 그만큼 뛰어나기 때문에 앨리스 공격도 지금 정도의 핸들하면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 사-, 대장장이한테는 버프가 들어갑니다.
명예로운 최후다.
그래서 애매했어요.
아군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지금은 어떤 판단도 결과론으로 평가받는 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사사. 계속해서 카운터를 먹죠. 라사까지 가야겠는데요. 이거는 상대방 핸드가 너무 좋아서 네, 라사를 동반하지 않으면 어 진짜 절대 못 이길 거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힘듭니다.
아직 배울 게 산더미야. 돌격!
그나마 이 앨리스의 스멀거리는 느낌 이용해서 턴이 돌아올 때 바로 앨리스를 레벨업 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효과로 얘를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둥지 틀고 알을 깠으면 먹여야지.
상대방도 제 의도를 파악을 했겠죠. 아, 이거 앨리스 레벨업 해가지고 모든 거미들에게 도전자 효과 부여한 다음에 잡으려고 하는구나. 눈치는 챘을 거예요. 하나 더 쓰느냐 마느냐인데 갑자기 앨리스가 들어가기도 하고 다음 턴 플레이할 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라사를 어차피 낼 거거든요.
넌 결국 날 따르게 될 거야.
라사를 낼 때 레벨업 받을 테니까 끌고 오고 하나는 그냥 헌납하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들어.
애매했어요. 앞선 상황에서 상대분이 이 빌드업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 나오는 빌드업이라 이건 무조건 잡아야 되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좀 잡아줄게요. 나머지는 뭐 하나 이제 헌납하기 위한, 라사를 쓰기 위한 플레이죠. 그러니까 이득 교환을 하면서 라사각을 보는 그런 플레이입니다. 삼 마나를 남겨둔 채로 복수를 썼어요. 투자를 많이 했고 요걸 막았을 때 라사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남은 삼 마나가 마음에 걸릴 뿐이에요. 어떻게든 이 카드를 살리기 위해서 칠 코스트를 투자했죠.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카드입니다. 자, 공간도 비워놨고 라사가 안전하게 뛸 수 있죠.
초반에 데미지 압박이 있었기 때문에 밧줄을 세운다고 하죠. 좀 시간을 끌면서 상대방 플레이를 생각을 했던 건데 뭐 이런 정도야 뭐. 어차피 우리 레드로스 있어요. 지금 이렇게 힐을 해주면 오히려 좋아요. 레드로스. 아이오니아가 있었다고 한다면 뭐 아이오니아의 귀환 같은 손패를 띄우는 카드, 바운스 카드가 있으면 좀 위험할 수 있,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우리가 미리 공개된 정보를 통해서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자, 도전자로 끌고 오면 빅토리.